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서천군 뉴스입니다. 우리 군이 군민의 생생한 현장 의견을 듣고 국민 중심의 행정 운영을 위해 열린군정 희망의 대화를 진행하는데요. 마서면과 종천면을 시작으로 희망의 대화에 본격적으로 돌입했습니다. 민선 육 기 이 년차를 맞아 군의원 및 이장, 새마을 지도자, 각종 단체 대표와 소외계층 등 우리 군의 각 분야를 대표하는 인사들이 희망의 대화를 위해 모였습니다.
대해서 토론회도 활발하게 열어가고 있습니다.
이번 대화를 통해 서천군의 전년도 사업 실적 및 올해 사업 계획과 군정 운영 방향 등에 대해 주민에게 설명하고 격의 없는 토론을 통해 주민의 생생한 현장 의견을 듣는 시간을 가졌는데요.
계획을 수립하는데 일억 원 용역비를 받아 해드렸습니다. 또 김가공 특화단 일월 십사일까지 써 있는 것도 애들 안 먹어요.
육 일 마서면과 종천면을 시작으로 진행된 국민과의 대화는 칠 일 서천읍 시초면, 팔 일 장항읍 화양면 등을 돌며 오는 십팔 일까지 열세 개 읍면을 차례로 돌아
세상에는 옛날 적은 것도 넓혔고 풀지도보단 우리 군에서는
그러니까 우리 마을 회관을 찾는 그 어, 찾으시는 분들이.
진행될 예정입니다.